플랫 서브 좋죠. 강하지. 공이 빠른 거지 구질이 어렵지는 않아요. 이렇게 옆쪽을 긁어서 슬라이스 서브를 넣는다든지 이러면 더 어려워진다. 그렇지. 예. 안녕하세요. 머드리티비 이형택입니다. 자, 오늘도 레슨으로 예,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레슨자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용인에서 온 박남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구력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 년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 뭐 어떤 게 안 돼가지고?
서브가 안 돼서 서브를 배우고 있습니다.
아, 서브요. 서브가 뭐가 어려운 것 같아요?
부분 동작들을 감독님 유튜브를 보고 다 배웠는데 힘이 너무 들어가고 동작이 굳은 것 같습니다.
예. 음. 한번 서브 넣는 거 한번 보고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laughs> 네. 토스가 조금 움직여요. 그리고 다리가 사실 이 왼쪽 다리는 움직이면 안 돼. 근데 왼쪽 다리를 토스를 올려놓고 왼쪽 다리까지 움직여요. 붙여놓고 토스를 올렸는데 왼쪽 다리를 움직여버리면 타점이 바뀌어버리잖아요. 그죠? 제일 쉬운 데는 열한 시 정도. 한 시나 두 시 가보면 내가 이거를 컨트롤을 해야 돼. 면이 이렇게 맞으면 도망가질 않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여기서 맞으니까 이거를 면이 열리니까 이걸 만들려 그런단 말이야. 토스는 높은데 떨어지는 거를 때리면 안 된다고. 쭉 펴진 상태에서 때릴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열한 시 방향 놓고 체중이 앞으로 돼 있어야지 뒤로 빠져버리면 안 된다고요. 열한 시 방향 왼쪽 다리 움직이지 말고. 그렇지. 지금 어떤 게 있냐면 맞을 때 너무 일찍 이게 이렇게 틀어져 버려. 이렇게 치는 느낌이 아니라 슬라이스성 느낌으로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고.
토스가 놓는 타점도, 놓는 시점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여기서 놔버리면 앞으로 가. 근데 여기서 놔버리면 어떻게 돼? 뒤로 가요. 똑바로 올라갈 수 있는 데가 딱 내 입 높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툭 던지는 그 타이밍이 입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던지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타점이 낮은 거지. 이렇게 된 거지. 그죠? 아, 타점을 좀 높이는 연습을 좀 하려면 헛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올리고 헛스윙. 헛스윙을 하려면 여기서 뒤에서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빨리 나가야 될 거예요, 아마. 헛스윙. 그렇죠. 아까보다 빨리 나가잖아요. 뒤에서 기다리지 않고. 그렇죠. 예, 지금처럼 똑바로 넣어볼게요. 그 타이밍으로.
그렇죠. 지금 타이밍 좋았어요, 지금. 그리고 힘을 좀 빼야 돼. 그렇죠. 힘을 좀 빼서. 조코비치 서브 넣을 때 이렇게, 이렇게 넣잖아요. 그죠? 네. 내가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이러면 회전이 안 돼. 힘을 빼야, 빼야 얘가 뒤에서 회전을 하거든요. 뒤에서. 여기서 이렇게 올리죠? 그러면, 그렇지. 이렇게 돌고 올려보세요. 요거 올려. 그렇지. 이게 먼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먼저 올라가면서 땅. 그렇지. 아까는 이렇게 꽉 잡으니까 그 회전이 없다고. 돌질 않는다고. 이게 앞으로가 아니라 위로 가는 거예요, 위로. 그렇지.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쑥. 그렇죠. 서브를 땅 때리고 이렇게 앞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지. 지금 보면 자꾸 뒤로 온다고. 플랫 서브 좋죠. 강하지. 공이 빠른 거지 구질이 어렵지는 않아요. 이렇게 옆쪽을 긁어서 슬라이스 서브를 넣는다든지 이러면 더 어려워진다고. 일단은 공을 이런 식으로 한번 쳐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공 밑에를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이거는 발리하는 느낌이고, 여기서 이게 이렇게 돌아가야지. 이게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돌아가야 돼. 이래놓고 팡 이게 아니라 슥, 슥 얇게 손목 힘 빼고 요, 자, 요, 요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아? 멈추지 마요. 멈추지 말고 쓱 지나가야 돼. 얘를 여기서 내가 이래버리면 안 맞죠. 떨어지는 애를 이렇게 쳐버려야 맞잖아. 이렇게 떨어지는 애를 얘를 지나가야 맞지, 얘를 내려버리면, 같이 내려버리면 안 맞죠. 그렇지. 그래야죠. 멈추지 마요. 그냥 이렇게 쓱 지나가요. 네. 그러니까 봐봐. 지금 아까랑 다르잖아요.
아?
자, 이쪽으로 쳐봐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자, 왜 저쪽으로 갈까요? 내가 뒤에서 맞아. 그럼 뒤에서 맞으면 어디로 날아갈까, 공이?
이쪽으로 날아갑니다.
뒤에서 맞으면 절로 날아가죠. 앞에서 맞으면 일로 날아가죠. 절로 날아가지 않고 앞으로 날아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조금만 뒤에서 치면 글로 날아가겠죠. 공이 미스가 나더라도 왜 미스가 났는지를 알아야 그거를 찾아갈 수가 있죠. 자, 이제, 이제 똑바로 이제 다시 넣어볼게요. 그렇지. 일로 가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누르려면 어떻게 넣어야 돼? 몸이 조금 더 틀어서 얘를 이렇게 가지고 가버리면, 이쪽 느낌에서 이렇게 가버리면 절로 넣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지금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지. 예. 플랫 서브도 무조건 중요하지만 다양한 구질을 가지고 있으면 더 유리하잖아요. 파워는 없을 수 있지만 확률적으로도 그렇고 상대가 바뀔 때 슬라이스 서브는 맞고 쭉 깔린단 말이에요. 안 간다니까 글로. 그러니까 힘을 빼야 되잖아요. 그죠?
네.
힘을 빼면 어떻게 돼? 팔이 그냥 이렇게 충 쳐지면 여기잖아. 그죠? 근데 내가 여기를 이렇게 들고 있다라는 건 뭐야?
힘을 준다는.
힘을 빼야지. 빼야지. 빼고 빼고 여기서 여, 여기서 시작을 해, 하려고 해야지. 여기서 또, 또 왼쪽 다리가 또 움직여요. 뒤로 왔다가 이거는 돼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이거는 구부렸다가 퉁퉁 피는 거는 괜찮아. 때리기 전에 벌써 토스를 올려놓고 얘를 빼니까 움직이지 말라 그러는 거지. 때리고 나서는 둥 떨어져도 괜찮아요. 여기 올리고 그냥 이렇게 구부려 봐요. 쭉 구부렸다가 퉁 움직이는 거야, 그냥. 그렇죠. 예. 자, 이쪽에서 한번 넣어보세요. 이쪽에서. 자, 이거는 여기 백핸드 쪽 보고 저쪽으로 왜, 왜 저쪽으로 갈까요? 너무 심하게 저쪽으로 가잖아요.
너무 또 타점이 앞에 있어서.
너무 앞이죠. 너무 앞에. 아까 이쪽 코트에서 하는 거하고 이쪽 코트에서 할 때하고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열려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좀 닫혀서 닫혀서 여기서 가버리면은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렇죠. 예. 전체적으로 우리 몸이 이게 이제 그 체인이라고 생각하고 쭉 이게 다 이어져야 돼요. 한 번에 쭉 팡. 그래야지 힘도 제대로 들어가고 분산이 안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세 손가락 잡고 요걸 요렇게 돌려보세요. 요렇게. 예. 힘으로 돌리려 그러지 마. 요렇게 얘가 멈추지 않고 계속 이렇게 회전이 돼야 되는데 이건 힘으로 돌리는 거라고. 헤드 느낌으로 요게 요렇게 돌아가야 돼. 헤드 느낌으로. 헤드 느낌으로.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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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자, 일로 와보세요. 자, 되게 많은 거를 시도를 했어요, 오늘. 한 번에 안 돼요. 당연히 안 돼. 지금 오늘 보면 다리, 이거 먼저 열리는 거, 슬라이스성으로 좀 맞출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좀 세울 수 있는 거, 이렇게 시작보다는 약간 이렇게 하는 거, 조금 영상 보면서 좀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 지금 되게 뭐 막 복잡할 수도 있는데 본인의 서브 폼을 많이 보는 게 좋아요. 되게 굉장히 막 멋있는 폼으로 지금 하는 것 같은데 영상으로 보면 그렇지 않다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계속 영상을 보면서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